타협, 토론, 협상, 공평함을 운운하며 마치 중립적인 척 내란죄 피의자들을 편들고 있습니다. 자신과 가족들을 총으로 위협하고 감금하고 사살하려 했다는 범죄자와 마치 아무 일 없는 듯 타협하고 토론할 수 있습니까? 대다수 국민이 자기 발 아래 있다는 듯 우습게 보는 게 본질입니다.
또 경제는 심리가 중요하다면서 불확실성을 없애겠다는데 광기 어린 내란 세력을 제대로 수사하고 처벌하지도 못하게 스스로 막아서 놓고 그래서 언제 무슨 일이 또 생길지 모르는데 무슨 예측 가능성과 심리를 운운합니까? 유체이탈입니다. 화요일 뉴스데스크 마칩니다. 시청
전쟁을 일으키려던 자들의 궤변에 역겨움을 느낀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변호인단이 십이 삼 비상계엄을 두고 국회를 이용한 정치 폐악질의 경종을 울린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헌법과 국민을 정면으로 모독하는 망언입니다. 국민의 대표자들이 모인 국회를 폐악질의 주체로 본다면 그것은 곧 국회를 구성한 국민 전체를 폐악질로 매도하는 겁니다. 민주주의와 국민 주권을 부정하는 위험천만한 논리입니다. 민주주의와 국민 주권을 부정하는 위험천만한 논리입니다. 주요 정치인을 사살하고 북한을 자극해 전쟁을 유도하려는 계획까지 있었습니다. 이는 국가와 국민 전체를 위기로 몰아넣는 행위로 민주주의와 법치를 파괴하려 한 반역적 행위입니다. 전쟁
수의 처참한 미래가 드러났습니다. 최강욱 전 의원은 한덕수가 믿고 있는 윤석열의 추악한 전적을 까발린 건데요.
검찰총장 시절에도 대검 차장을 내세워가지고 거의 대부분의 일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할 때 그때 대검 차장이 감찰 관련해서 모든 것은 총장이 지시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직접 얘기하기도 했었습니다.
어. 박은정 의원 말씀에 제가 되게 공감하면서 생각나는 게 윤석열이가 최대한 대검 차장을 굳은 일에다가 앞세워가지고 더러운 일 시키고 많이 했잖아. 그러고 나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때 그 대검 차장 했던 놈들이 윤석열이가 자리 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모가지 빼고. 절대 안 줬습니다.
아무도 안 줬습니다.
어, 그건 다 버렸어요. 아, 걔들 진짜 간절히 원하고 있었거든.
네. 아무도 안
어, 주변 사람들한테 다 나한테 전화 올 거야 이러고 다녔는데 그대로 버렸어.
어. 아니 그건 왜 그래요?
한덕수가 그걸 <laughs> 반면교사 삼아야 돼요. 지금. 너무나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괜히 부담스러운 거야.
아.
그건 더 이상 써먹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란대.
기습적으로 선포된 십이 삼 계엄. 윤석열 대통령의 담화 이후 경찰이 국회를 봉쇄하고 공수부대가 유리창을 깨부수는 장면을 전 국민이 실시간으로 목격했습니다. 전주 충경로에선 계엄 사태 바로 다음 날인 사 일부터 대통령 탄핵안 가결까지 매일같이 집회가 열렸고 군산과 남원 등 전북 전시군에서 시민들이 대통령 탄핵을 요구하며 촛불을 들었습니다. 탄핵안 표결 당일엔 전주 충경로에도 만 오천여 명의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대통령 탄핵안은 계엄 선포 십일 일 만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분노를 유머로 승화한 깃발들까지 집회는 응축된 문화의 장이기도 했습니다.
트랙터를 끌고 상경하던 농민들을 남태령에서 막아선 경찰 차벽을 결국 물러서게 만든 것도 이른바 응원봉 연대였습니다. 여전히 민주주의의 고비를 지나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말 평범한 국민들이 방관자가 아닌 진정한 주권자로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평일 밤 기습적으로 선포된 십이 삼 계엄.
살인은 물론 전쟁까지 유도하며 나라와 국민의 삶을 송두리째 망가뜨리려던 것으로 보이는 광기의 전모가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십이삼 내란의 비선으로 지목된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수첩에서 체포 대상으로 추정되는 명단과 함께 수거 대상, 사살이라는 표현이 발견됐습니다. 계엄 선포 이후 정치인과 언론인, 판사, 심지어 종교인까지 체포하거나 사살하려는 계획을 세운 것으로 의심되는 대목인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엔엘엘에서 북의 공격을 유도한다는 문구까지 나왔습니다. 계엄 선포의 구실 조작에서부터 이후 실행 단계까지 계획한 정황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살인은 물론 전쟁까지 유도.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 군산 무속인을 찾기 시작한 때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첫 방문은 생계와 가족의 진로 등에 대한 일상적인 대화만 오갔습니다. 그러다가 점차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몇몇 군인들의 사주로 관심사가 옮겨갔습니다. 특히 집중된 부분은 김용현의 앞날이었습니다. 무언가 비밀스런 일을 꾸민 듯 화제는 점차 배신에 대한 질문으로 집중됐습니다. 또 지난해 상반기부터는 이미 계엄을 염두에 둔 듯 하려고 하는 일 혹은 그 일이라는 표현이 많아졌고 그 시점 또한 올 여름이라고 암시했습니다. 실패할 것이라는 점지에도 노 전 사령관은 이미 탄탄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 무조건 될 것이다라고 확신에 차 있었다고 말합니다. 실제 노 전 사령관이 이 년 전부터 계엄을 염두에 두고 무속인을 접촉했고 당초 계엄의 시점이 올 여름일 수도 있었다는 진술이 나오면서 향후 관련 수사의 방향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노상원 전 정보사령
하면서 하는 얘기가 굳이 따져보자면 저것들 하는 얘기를 보면 대통령의 지위가 왜 우리 옛날 헌법 교과서에 국가원수로서의 지위에서 비롯되는 권한, 뭐 행정부 수장으로서의 권한 이런 게 나눠져 있잖아. 그 얘기 지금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게 극복된 지가 오래됐어요. 제가 알기로. 그렇게 나눠가지고 대통령을 더 한 칸 더 위에 있는 걸로 두면 안 된다. 그거 권력분립 원리로 훼손하는 거다. 이런 얘기가 이미 있거든요.
네.
저것들은 예전 독재 시절에 그 논리를 가지고 국민들을 속이려고 하는 거를 계속 지금 시도하고 있고, 그게 또 얘네들이 했던 전례하고도 안 맞고 다른 기관과의 얘기 외와도 전혀 안 맞고, 그러니까 이게 좀 정말 짜증나는 게 뭐냐면, 그러면 법적 절차로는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냐. 한덕수를 직무유기로 입건해가지고 강제로 손에다가 도장을 쥐어줘가지고 이렇게 찍게 만들어야 되는 거냐. 그런 절차는 없잖아. 이럴 때 떠올릴 수 있는 거는 임시지위를 정하는 가처분이라는 게 있거든. 법원에다가 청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주식회사에서 주총에서 감사선임을 했는데 대표이사가 이거 임명을 안 해. 그러면 가처분으로 한단 말이에요. 뭐 그 꼴이 나야 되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잔머리 굴리면서 하는.
아.
이 대통령실 고위 관료들의 빈자리를 보면서 무슨 저런 사람들에게 나라를 맡겼었나 하는 애통한 마음이 듭니다. 정말 일말의 책임감도 없는 모습입니다. 국민들은 대통령실에 묻고 싶은 게 많습니다. 이 황당한 불법 계엄의 사전 모의 정황, 계엄을 통해 무엇을 하려 한 것인지, 그리고 대통령실 참모들이 이 불법 계엄에 공모했는지, 윤석열의 정신 상태, 증인 의결을 통해서 물어야 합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대통령 경호처장에게 분명히 경고합니다. 적법한 압수수색 영장 집행 저지, 윤석열 출석 통지서 수령 거부, 탄핵 심판 관련 서류 수령 거부, 경호처가 윤석열의 방패막이 되어 법 집행을 모두 저지하고 있습니다. 모두 불법입니다. 사법 시스템과 우리 헌법 시스템의 작동을 고의적으로 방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경호처장은 윤석열 보호를 위해 더 이상 불법을 자행하지 말고 대통령실을 당장 열고 수사와 헌법재판에 협조해야 합니다.
년에 살고 있으나 정신세계는 천구백팔십 년대 전두환 시대에 머물고 있는 윤석열 때문에 우리 국민은 너무 많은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그의 광기 어린 욕망, 야만적인 폭력성 때문에 우리 국민이 받는 스트레스와 불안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내란은 현재 진행형이고 탄핵은 아직 완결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이 졸업한 충암고 이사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쩌다 괴물이 나왔는지 모르겠다. 백만 번 부끄러운 졸업생들이다. 국민에게 지은 죄를 달게 받아야 한다. 면피하거나 회피해서는 안 된다. 국가를 위기에 몰아넣은 것에 대한 책임을 져라. 정정당당하게 자신의 죄에 책임져라. 국민의 뜻도 그러합니다. 몸은 이천이십사 년에 살고 있으나
기록에 이 사악한 용이 자리 잡은 곳, 그곳을 우리는 용산이라 부릅니다. 이 용이란 표현도 가당치 않은 용산의 이무기, 그 옛날의 뱀, 악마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자, 온 세계를 속이던 그 자가 지난 십이월 삼일 밤에 뭐라고 표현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전도 찾아보고 지랄 발광을 하였습니다. 지랄 발광은 사전을 찾아보면 개지랄의 경북 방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방언이라는 건 처음 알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명천지의 비상계엄이라니, 처음엔 가짜뉴스인 줄 알았어요. 아니면 무슨 티비에서 무슨 영화 해주나? 사실 그것은 비상계엄을 가장한 친위 쿠데타요, 나라의 주인인 국민을 향한 반란이었습니다. 하지만 온 국민이 황당함과 분노와 두려움과 수치심 속에서 잠 못 이루던 그 밤, 용산 이무기의 지랄 발광은 열일채 치고 달려와서 국회를 둘러싼 시민들의 용기와 국민을 향해 총부리를 들이대라는 패륜적 명령에 적극적일 수 없었던 계엄군 병사의 양심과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며 두 손 모아 기도했던 온 국민의 염원이 만나서 몇 시간 만에 끝이 났습니다. 묵시
국민의힘 사람들이 한동훈도 싫고 홍준표도 명태균 게이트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오세훈도 사실 물 건너 갔다라고 다들 보면서 그래도 그냥 그냥 저냥 허수아비처럼 내세울 만한 사람은 한덕수다 이렇게 지금 권씨들이 계산을 했대요. 권성동이 왜 이렇게 자꾸 한덕수하고 이제 아삼육이 돼버리고 있느냐면 자기네들 보기에는 어차피 명태균 게이트에서 자유로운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고 그런 사람 중에 한동훈은 절대 안 되고 그러면 윤석열이는 이미 거의 뭐 살아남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한덕수를 허수아비를 내세워서 우리들이 뒤에서 실질적인 어, 핵심적인 세력으로서 이걸 해볼 수 있지 않겠냐 해서 오히려 어, 오히려 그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한덕수를 세우고 한덕수를 써서 만약에 한덕수가 대통령이 되면 윤석열도 사면시켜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이런 식으로 플랜을 짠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윤 체제를 유지한다. 음. 본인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한덕수가 장밋빛 꿈을 꾸고 있는 거야. 아, 내가 이제 드디어 난 총리도 두 번이나 하지만 난 드디어 이제 내가 염원했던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국민.
네.
김용현 후보자 스스로 국방장관 부적격자라는 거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지 않습니다.
몇십 년을 군인으로 세-, 살아왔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온갖 비리의 종합판입니다. 지금까지 상습적으로 공직자윤리법을 위반해왔습니다. 법무법인 취업 후 일 년 사 개월간 취업사실 신고 안 했습니다. 취업심사도 없이 육군협회 지상군 연구소장이 취업했습니다. 강연, 세미나 단 두 번 참석하고 구백만 원 받았습니다. 이수 페타시스라는 기업에 취업했는데 군 시절 이수 건설에 특혜를 제공하고 전역한 후 그 대가로 전혀 경력이나 전문성과 상관없는 이수 페타시스에 취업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한편 후보자 딸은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프랑스와 영국에서, 아들은 이천십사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미국에서 유학했습니다. 후보자는 그 기간 동안 아파트 두 채를 매입했습니다. 자식 둘을 미국, 영국, 프랑스에 도합 십칠 년간 유학 보내고 그동안 서울 시내 아파트 두 채 샀죠. 이것이 군인 월급으로 가능합니까? 자녀 유학 비용, 아파트 구입 비용의 출처, 재산 형성 과정 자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 아들은 십 년 동안 미국에 있다 귀국한 뒤 바로 모 종합상사 대표 이사실에 과장으로 취업합니다. 경력도 없이. 그런데 고정급 오백만 원이라는 딱 떨어진 금액을 받습니다. 김용현 후보자 스스로 국방장관 부적격자라는 거 인정하십니까?
한덕수가 이 시간을 끄는 이유는 분명해 보여요. 윤석열이 죄가 없어요. 자기도 죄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최대한 늦춰야 되고 수사에 혼선이 있어야 되고 수사가 어떻게든 지연이 돼야 자기네가 논리를 만들고 여론을 만들고.
정말 정확하게 이야기했는데, 자, 이 건물에 화재 책임자가 있습니다. 정부가 있습니다.
네.
불이 났습니다.
음.
그럼 정만 책임집니까?
부 같이 책임지죠.
부도 책임져야죠.
그렇죠.
똑같은 겁니다. 계엄 국무회의를 합니다. 누가 소집을 합니까? 총리가 소집을 합니다.
음.
제청권한 누구한테 있습니까?
음.
총리한테 있습니다. 부서권한 누구한테 있습니까? 총리한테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나온 이야기 중에 어, 총리와 윤석열이 계엄 직전에 만났다는 이야기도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사전에 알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이 체포돼서 잡혀갑니다.
음.
나 다 사전에 떡수하고 이야기 다 했어.
윤석열이 <laughs> 어, 네.
예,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칩시다. 공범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한덕수가 지금 제일 두려워하는 건 뭘까요? 윤석열의 입입니다.
한덕수 대행이 저러고 있는 것도 그 영향일 수도 있겠네요.
당연하죠.
국가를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영부인 대행도 무속의 지대한 전문가입니다.
한덕수 총리와 저는 불가분의 인간관계가 있고 친구로 오랫동안 지냈습니다. 저러한 발언을 하는데 많은 고민을 했어요. 하룻밤을 자는데 제 아내가 하늘나라에서 여보, 한덕수 총리 부인과 나와의 관계도 있는데 왜 당신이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느냐. 그렇지만 저는 국가를, 국민을 살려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저러한 내용을 인사청문회에서 밝혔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김건희 한 총리 부인 불가분의 관계가 있어요. 이게 완전히 무속인들이 지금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그 관상학 교수도 권성동, 윤한홍 골프 치면서 제 지인에게 내년부터 윤석열 운이 좋다.
아,
그러니까 완전히 무속 속에서 지금 시간을 벌려고 하는 거예요.
야, 한덕수 대행의 부인이 무속에 깊이 심취한 사람이고, 그래서 김건희와 한덕수 대행의 부인이 그 무속으로
예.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한덕수 대행이 저러고 있는 것도 그 영향일 수도 있겠네요.
당연하죠.
국가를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영부인 대행도 무속의 지대한 전문가입니다.
한덕수 총리와 저는 불가분의 인간관계.
사령부가 문상호 사령관의 지시로 비상계엄 석 달 전인 지난 구월부터 강원도 속초에 있는 북파공작원 부대에서 정예요원 마흔 명을 선발해 별도로
소녀는 가슴에 이름표를 붙.
윤석열이가 내가 국회 안에 강제 진입을 지시하지 않았다라고 발표했다고.
저는 남들보다
윤석열이가 내가 국회 안에 강제 진입을 지시하지 않았다라고 발표했다고 지금 나와요. 이게 굉장히 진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아,
이, 이 소리를 윤석열이가 왜 할까? 이게 지금 단순히 저것 때문에 여론이 나빠질까 봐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 밑에 법비들이 있잖아요. 지금 형법상의 내란죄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국회에 저렇게 지, 강제 진입하는 순간 이거는 반란죄가 됩니다.
네.
음. 군 형법상의.
국민 여러분, 누가 죄인입니까? 이 국회에 계엄군을 끌고 들어와서 시민들에게 총부리를 겨누고 국회의원들을 끄집어내려 하고 또 사살이란 표현, 수거라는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그 내란범들이 죄인입니까? 아니면 그 사람을 향해서 내란범이라고 부른
사랑에 빠진 수컷 앵무새는
비상계엄 전의 대한민국과 후의 대한민국은 완전히 구분돼야 됩니다. 비상계엄 전에는 제가 이명박 대통령 때부터 사 년 중임제, 이원 집정제로 개헌하자.
예, 그런 말씀 오랫동안 하셨죠.
이런 얘기를 했고, 최근에 제 친구들이에요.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정계에서 지금 한 말 불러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개헌론, 누가 총리가 돼야 된다. 저한테도 왔어요.
아, 그래요?
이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를 연장해서 자기들이 재집권을 해보겠다 하는 음모예요.
살고. 그렇죠. 근데 지금 야당에서도 거국내각 이런 주장을 예전에 한 사람들이 있으니 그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거국내각으로 가고 개헌하자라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어내려는 게 저들의 작전인 거죠.
그렇죠. 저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고 어, 그렇죠.
총리할래? 이렇게 제안이 왔어요? 아, 이게 진짜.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루빨리 윤석열을 긴급 체포해서 세상과 격리를 해줘야 돼요.
절,
그래야 이런 음모가 나오지 않고 합니다.
절 개헌과 거국내각을 말하는 자가 내란 동조자네요.
그렇죠. 비상은 완전히 구분돼야 됩니다. 비상계엄.
또다시 윤석열이 발작할 사건이 터졌습니다. 내란이 아니라는 윤석열 측의 주장에 대해 참다 못한 엠비씨 앵커가 이를 반박하는 일침을 날렸는데요.
윤석열
팽당한다, 꼬리 잘린다, 뭐 그런.
외교부 장관이 아는 범위 내에서 살상무기 지원 요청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모릅니까? 간단하게 좀 답을 해주시죠.
뭐 제가 내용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외교부 장관인데도.
모른다 그 말이군요.
모른다가 아니고 제가 그런 구체적인 합의, 협의 내용에 대해 제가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압니까 모릅니까?
내용을.
아니 이거 물어보잖아요. 살상무기 제공 요청이 있었나 없었나 그러면 안다니까.
전반, 제가 전반적인 그 협력 방안에 대해서 관심사에 대해서 협의가 됐다는 말씀
말이 너무 긴데 요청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럼 그렇게 얘기하세요. 뭐 말을 길게 뺑뺑 돌리십니까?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는 이 아까운 시간에. 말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아까.
두 번째로 살상무기 제공 요청이 있었다면 정부의 현재 상태 입장은 뭡니까? 제공한다, 안 한다, 모른다.
그, 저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어, 러북 군사협력의 진전 추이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저희 안보에 대한 위협도를 수준을 어, 평가해서 어, 단계적으로 대응한다는 방침에 변함이 없습니다.
어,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이 전 국민의 생명이 달려있는 일이고 더군다나 이 경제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어려운 상황에서 한반도 리스크라고 하는 게 얼마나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는지 뻔히 알 텐데 지금 미국 대통령 당선자도 지금 평화체제를 구축하겠다, 휴전.
오늘의 대한민국 비상계엄을 막은 것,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한 것이다. 예전의 헌법은 독재자, 통치자들의 영구집권이나 집권.
웬 특검은 그렇게 많이 합니까? 웬 탄핵은 그렇게 많이 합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정부.
그대 당신.
지금 말이에요. 저 이야기는 헌법재판관에 동의하겠다 안 하겠다 얘기가 아니라 권한대행일이 아니다. 나는 권한행사를 안 하겠다. 이 뜻이에요. <laughs> 그러면은 지금 이게 굉장히 그 이상한 건데 사리 판단을 하고 정치적 결심을 하고 뭐 다 좋은데 그거 뭐 여야 간에 합의가 될 때 나오는 거지. 그러면서 최소한의 행사를 하겠다 그랬단 말이에요.
태권도는 법이다. 태권도는 나약하다.
태권도를 무시한 가라테 무인을.
한덕수 대행의 부인도 무속에 아주 관여가 깊은 사람이라고 국회에서 폭로를 해보셨어요? 저게 사실이니까 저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사실이죠. 김건희 한 총리 부인 불가분의 관계가 있어요.
아,
이게 완전히 무속인들이 지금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스토킹이라는 거잖아요. 이거는 피해자가 불안.
불법 비상계엄 관련 수사가 진행될수록 밝혀지는 사실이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정보사령부가 문상호 사령관의 지시로 비상계엄 석 달 전인 지난 구월부터 강원도 속초에 있는 북파공작원 부대에서 정예요원 마흔 명을 선발해 별도로 훈련을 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계엄 직전 서울로 올라올 수 있다는 지시를 받았고 실제로 계엄 투입을 위해 서울로 올라와 대기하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덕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칠월 강원도 속초에 있는 북파공
불법 비상계엄 관련 수사.
아무리 손바닥 왕자를 쓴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고 하더라도 사방천지가 주술판입니다. 김건희는 점쟁이를 찾아가서 나 감옥 가냐 이렇게 물어봤고, 자신도 점쟁이라는 내란 핵심 노상원은 김용현이 나를 배신할 것 같냐 아니냐 물어봤다는 겁니다. 숨을 걸고 내란을 일으킬 때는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는다는 각오가 있어야지 이렇게 서로 의심하면서 일으킨 쿠데타가 성공하겠습니까? 윤석열이 파면되면 맨 먼저 용산 앞마당부터 좀 파헤쳐봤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뭘 묻어놨는지 궁금합니다. 점괘에 빠져서 나라를 운영한 윤석열이야말로 애당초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었습니다. 참으로 허망한 이 년 칠 개월이었습니다. 아무리 손바닥 왕자를 쓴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고 하더라도 아, 참으로 허망한 이 년 칠 개월이었습니다.
지금
아무리 손바닥 왕자를 쓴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고 하더라도 사방천지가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
는 뭘 믿냐면 대통령을 파면시킬 때는 헌법재판관 여섯 명이 찬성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삼분의 이가 아니라 여섯 명이에요. 그 여섯 명 중에 지가 지금 확실하게 믿고 있는 게 두 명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아, 두 명.
그 이름을 기억하시라. 정형식이하고 김형두다. 왜 윤석열이가 김형두를 믿고 있느냐. 김형두가 요거 되기 전에 법원행정처 차장을 했었거든요. 법원행정처 차장을 할 때 그때 제가 주도했던 검찰개혁 법안 이거를 논의하는 장소에 김형두가 왔어. 이거는 반대한다. 그래서 윤석열이가 그게 고마워가지고 김형두를 대법원장을 시키려고 하고 실제로 면접까지 했다는 게 법조계 거의 공지의 사실이에요. 정형식이는 윤석열이가 지명한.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윤석열이는 지가 시킨 놈은 다 지 말 듣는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김형두하고 정형식이는 검사 탄핵이 맨 처음에 있었잖아요. 그거를 기각한 놈들이에요. 그 둘이가 정형식, 김형두가 남아있는 거야.
대통령에 대한 서류 송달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에 대한 서류를 형사소송법 제육십오 조, 민사소송법 제백팔십칠 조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발송 송달을 실시하였습니다. 발송 송달의 효력은 대법원 구팔모 오삼팔례에 따라 소송 서류가 송달할 곳에 도달된 때에 발생하므로 소송 서류를 실제로 수령하지 아니한 때에도 송달의 효력은 발생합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변론 준비기일은 그대로 진행합니다.
제가 육군대학 교관 시절에 여기 지금 등장하시는 박안수 장군, 여인형 장군, 박종근 장군 다 제 제자입니다.
네, 맞아.
제가 지휘책임법을 강의했었고, 만약에 이 장군들이 국민들 앞에서 티비를 보고 알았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대한민국 군대는 당나라 군대다.
창피한 일입니다. 저 장군들이 대령 막 진급해서 대령 지휘관리 과정에 들어왔을 때 저한테 지휘책임법, 즉 지휘관의 권한과 책임, 이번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권한 농단을 했던 거 그거 하면 안 된다.
네.
그거 가르쳤었습니다. 그때는 대령 막 진급했기 때문에 제 강의가 귀에 쏙 들어왔는데 이제 장군이 됐으니 마치 병사로 치면 이병 때 생각과 병장 때 생각이 바뀐 것, 그렇게 보입니다. 제가 육군대학 교관 시절에 여기 지금
그 한동훈한테 어, 피신해라 뭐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알려줬다는 사람이 지금 홍철호 정무수석인 것 같다라는 얘기가 유력하게 지금 돌고 있거든요. 그 내부에 있던 사람들도 자기들도 지금 윤의 내란에 정확히 알고 어, 참여할 기회가 봉쇄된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윤이 다음 주에 체포돼서 구속되고 내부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면 그 용산에서 있었던 그런 여러 가지 만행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지금 다 터져 나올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경찰관들은 본인들의 위상이 완전히 수뇌부에서 땅에 떨어, 떨어졌기 때문에 실제로 윤이 출근도 제대로 안 하고 이렇게 맨날 술 먹으러 다니면서 전행을 하는 바람에 제일 많이 고, 고통을 받은 직군이 있다면 그게 경찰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경찰도 앞으로 이제 그 내부 사정이나 과정을 통해서 그간에 윤이 얼마나 이상한 짓을 많이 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증언들이 좀 쏟아져 나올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한동훈한테 어, 피신해라 뭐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한동훈한테 어, 피신해라 뭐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제
육군사관학교는 계엄사관학교인가? 이. 삼 비상계엄의 지휘관들은 대부분 육사 출신의 특징과 계엄 모의 등도 비육사는 패싱되었다. 진정한 군인 정신은 물거품이고 자신들이 전두환인 양 착각하는 지도자 양성 모습에 신뢰 있는 정상화를 요구합니다.
알아야지. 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 했노 이게. 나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 심심하면 사람한테 세금 내라 하고 불러다가 뺑뺑이 돌리고 훈련시키고 했는데 그 위에 사람들은 뭐 해서 작전 통제권 자기들 나라 자기 군대 작전 통제도 한 개 제대로 할 수 없는 군대를 만들어 놔놓고 나 국방장관이요 나 참모총장이요 그렇게 별들 달고 그드럭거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작통권 회수하면 안 된다고 줄줄이 모여가지고 성명 내고 자기들의 직무유기 아닙니까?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
육군사관학교는 계엄사관학교인가? 이. 삼 비상계엄의 지휘관들은 대부분 육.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
육군사관학교는 계엄.
해프닝이 아니에요. 이제 저는 연내에 탄핵될.
전두광 저놈이 아주 나쁜 놈이야.
왜 오빠 카리스마 있잖아.
왜? 카리스마 있는 거야?
있는 거지.
소주 한잔 하든지 해야겠다.
아니, 술은 그만 좀 먹고. 우리 집 짱이 누구야?
너지?
아니지, 오빠지.
나야? 아, 몰랐어.
내가 애들이 말을 안 들으면 짱이 어떻게 해야 돼?
엄하게 다뤄야지.
개, 물론 우리 짱이 엄하긴 한데 진짜 개엄하게 해야 돼.
개엄하게? 알았어, 아, 소주 한잔 해야겠다.
아니, 술은 마시지 말고.
에, 가족 여러분, 긴급하게 얘기하는 거니까 이 집안의 가장으로서 해이해지고 나태해진 기강을 바로 세우기 위하여 배달 음식은 우리 가족의 경제적 파탄을 이룰 수 있는 반가족적 행위이므로 배달 음식도 금지한다.
갑자기?
아빠 이거 완전 독재 아니야?
전두광 저놈이 아주 나쁜 놈이야.
왜 오빠?
왜 오빠 카리스마 있잖아.
어, 신혼이라면서?
네네, 맞습니다. 선생님. 제발요.
오월 초에 어디로 또 나간다면 신혼여행이야?
네, 저희가 이제 여행을 가게 돼서요.
알았어. 그러면 여행 갈 수 있게 상황 만들어.
살려주세요. 네네. 제가 지금 집 앞에 농협이 있는데요. 그리로 가겠습니다.
왜 이재명 대표를 이렇게 집요하게 죽이려고 할까? 이재명이 집권하거나 권력을 더 가져가면 우리가 흔들릴 수 있다고 하는 불안감 같은 걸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불안감도 똑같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집요하게 이천
남성이 이상한.
정보사령부가 문상호 사령관의 지시로 비상계엄 석 달 전인 지난 구월부터 강원도 속초에 있는 북파공
시계가 울리는 거 보니까 무료 배식이 올 시간이 된 거야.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는 시기에 또 다른 탄핵이라니 시대의 유감이다. 가수 서태지 씨가 내란 사태에 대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한국 사회의 부조리를 꼬집었던 서태지는 삼십 년 가까이 흘러 그 노래 제목 시대유감을 다시 꺼냈습니다. 소셜미디어에 칠 년 만에 탄핵 정국으로 대한민국이 시끌시끌하다며 무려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는 시대에 또 다른 탄핵이라니 시대유감이라고 썼습니다. 서태지는 일 년에 단 한 번 크리스